네, 변호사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지금 법무법인 세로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이봉기 변호사라고 하고요. 지금 이천십칠 년도부터 변호사해서 현재 이르기까지 지금 송무 쪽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송무 쪽 담당하신다면 뭐 이렇게 업무가 잘 일반인들 모르니까
아, 네네. 송무는 이제 보통 저희는 소송 업무로 담당을 하고요. 이제 변호사들 중에서는 사내 변호사 하시는 분도 계시고 공공기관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이제 보통 뭐 민사, 형사 이런 행정 이런 소송, 한마디로 이제 다른 변호사랑 싸우거나 혹은 검사분들이랑 좀 하거나 뭐 이런 거를 전담하고 있고, 지금 제 전문 분야는 이제 형사 변호사를 하고 있으면서 이제 교통사고도 전문을 하고 있는데, 뭐 요즘에는 좀 민사 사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대표, 대표 변호사 있고 뭐 파트너 변호사 있고 사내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네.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네네.
로펌의 구조, 운영 방식이나 수입 체계 이런 거 솔직히 궁금하거든요.
아, 네.
뭐 밝히실 수 있을 만큼만 밝히셔도 되고요.
예.
네, 탐사일보, 네.
아, 네네. 그, <laughs> 뭐 저도 지금 대표 변호사님은 좀 따로 계시고, 제 직위가 파트너 변호사다 보니까 파트너 변호사에서 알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대표 변호사님은 보통 법률사무소에서 일 인으로 대표를 하시거나 혹은 뭐 공동을 하실 때도 보통 법률사무소로 구성이 되고요.
구독자분들
삼 인부터는 이제 법, 법무법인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로펌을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도 뭐 대표 변호사 삼 인이 돼가지고 이제 회사를 이제 운영하거나 이제 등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 변호사님들은 이런 소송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는 분들이면서 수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전격적으로 다 이제 재무관리도 하시는 분들이고, 어, 지금 파트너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뭐 등기나 이런 걸 안 했을 때의 경우를 대비했을 때는 이제 업무를 보통 어떤 파트를 담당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 사건을 따오거나 이래도 회사에 어느 정도 배분을 하면서 자기 사건도 하고 회사 사건도 하는 이런 형식이고, 어쏘 변호사님들은 회사에서 주는 사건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셔가지고 소위 말하는 이제 협력 변호사님 느낌인 거죠. 대표님께서 업무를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그 업무에 대해서 좀 전격적으로 투입되시는 약간 실전 변호사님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은 대표님 한 분이랑 그 어쏘 변호사님이랑 해가지고 둘이서 구성돼서 사건을 처리하거나, 아니면 파트너 변호사님이나 파트너 변호사나 어쏘 변호사가 구성돼서 하거나, 혹은 그냥 파트너 변호사 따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보통 업무는 진행됩니다.
파트너 변호사랑 어쏘 변호사랑 차이점이 있네요.
그렇죠.
어, 일반인들은 전혀 모르거든요.
예. 어, 그냥 뭐 파트너 변호사가 이제 업무 경력이 어느 정도 쌓이다 보면 회사 내에서도 너의 손님을 좀 끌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가 생기면 이제 관련 분야에서 이제 나의 손님을 끌어오는 거죠. 그래서 회사를 보면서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 이 파트너 변호사의 그 전문 능력을 좀 믿는다 그랬을 때 그 파트너 변호사를 보고 들어오신 분도 계시니까, 그런 경우에는 회사에 일정 부분 이제 좀 어느 정도 손님을 주면서 이제 그 손님에 대한 부분을 가져가는 거죠.
근데 개인 변호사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뭐 혼자 그냥 대표 변호사로. 그런 분들하고 요즘에는 이제 대형 로펌으로 병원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그 장단점이 있을까요?
네.
얼핏 들으면 뭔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나눠야 되는 그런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변호사님 혼자 개업을 해서 하면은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건 맞죠.
그 장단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냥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뭐 쉽게 얘기하면 의사분들도 전문 분야가 있는 것처럼 뭐 정형외과라든지 성형외과라든지 파트너분들도 보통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거든요. 뭐 산재라든지 교통사고라든지 민사라든지 그 대표 변호사님 한 분이 진행을 하시면 그 모든 업무에 대해서 그분이 이제 좀 총괄을 하시는데, 파트너로 이제 세분화되게 되면 좀 더 그래도 어쨌든 회사의 규모에 따라 가지고 전문성이 좀 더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아, 이게 좀 더 회사 체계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법무법인의 구조는데.
그 옛날에 사법고시 변호사분들이 있고 지금은 이제 로스쿨이잖아요.
네.
변호사님 이 나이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로스쿨 출신이신 거죠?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저는 한양대 로스쿨 오 회 합격자고요. 예.
어, 그 사법, 사법고시가 이렇게 기수가 이렇게 있나요? 로스쿨이?
어, 예, 그냥 합격자로 보통은 기수를 하고요. 예. 그러니까 변시 통과를 언제 했는지, 그래서 지금 일 회부터 십이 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회차마다 이게 합격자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각 로스쿨에서 변호사 시험이란 걸 봐서 합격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변호사 자격이 부여가 되는 겁니다.
아, 변시.
네, 변시로.
로스쿨 처음에 도입될 때 정말 돈이 있는 집 자제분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다.
네네. 네.
뭐 이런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 변호사님은 돈이 있는 그런 유복한 집안의 <laughs> 자제분이셨나요?
자제다. <laughs>
저희가 탐사해보면서 깊이 들어갑니다.
그, 아, 예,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다른 변호사님도 어떻게 얘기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사실 사법고시가 왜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됐냐, 이게 왜 폐지해야 된다는 이론이 그때 나왔던 당시를 말씀드리면, 사법고시라는 게 되게 개천의 용, 그래서 소위 말하는 좀 평등하다. 그래서 누구든지 시간과 노력과 열정이 있으면은 사법고시를 통과해가지고 뭐 법조인의 삶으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로드맵을 그려주셨는데, 그게 고시페인이라는 결국 큰 맹점이 생겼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모든 젊은 사람들이 거기에 맞는지도 모르겠지만 우선은 나는 그 열망을 가지고 들어가신 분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젊음을 좀 낭비해서 국가적 자원 차원에서의 문제가 있어서 우선 그게 첫 번째 문제였고, 두 번째 문제는 그 고시를 준비하면서도 사실은 수험법학이라 그래가지고 거기도 일타 강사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또 고시청에 가서 결국은 또 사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 비용도 보통이 아니고, 네, 그 비용을 또 감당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또 많아져가지고 사실은 뭐 개천용이라는 부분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사회적인 비용이 많은가요?
오히려 고시를 할 때 더 냉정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분들에 대한 사회적 안전망이 없었거든요. 그 한마디로 고시가 잘 돼서 통과를 해서 변호사를 하면은 금의환양을 할 수 있겠지만, 네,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그분에 대한 거는 사실 사회적으로는 어떠한 보호막도 없었거든요.
그렇죠. 뭐 아니면 도로.
근데 이제 이 로스쿨 제도의 이 단점은 사실은 등록금이에요. 등록금이 굉장히 비싸다.
그러니까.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최대한 그래도 기회 평등을 주기 위해 가지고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돈이 조금 부-, 부족, 부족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장학금 형식으로 지원을 하는 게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 아예 기회가 없다는 좀 말의 어폐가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로스쿨 제도가 좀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는 하고, 다만 이제 개천용 부분에 대한 부분 그건데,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회적 비용, 그러니까 고시를 했을 때 고시 낭인이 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적어도 로스쿨은 이 오탈자라든지, 그리고 로스쿨 졸업을 하게 되면 석사 졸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길이 아니고도 그냥 변호사라든지 어떤 합격의 길이 아니고도 다른 길로도 갈 수 있는 기회를 좀 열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로스쿨 제도가 그래도 의미가 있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뭐 그 정도로 해서 로스쿨이 들어왔다. 근데 뭐 현재 뭐 병폐는 또 있을 수는 있죠. 근데 다만 그런 취지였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를 만날 일이 사실 경찰서나 로펌이나 이런, 이, 이런 분들 만날 일이 없는 게 가장 좋긴 하잖아요.
예. 아, 그렇죠.
살면서.
예, 당연히.
네, 일단 뭐 그 의뢰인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오는데 변호사를 선택을 할 때 옛날보다 변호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로펌도 굉장히 많고 광고도 많이 하고 있고.
네.
변호사를 어떤 변호사를 선택해야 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막연한 질문이긴 한데 뭐 이렇게 뭐 전관 출신 변호사가 좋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뭐 김앤장이나 뭐 특정 로펌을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뭐 큰 대형 로펌들이 좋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대형 로펌이어도 개인의 변호사가 수임받은 변호사의 능력일 뿐이다.
<laughs> 네. 예.
예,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요즘에 검찰이 해체됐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해체된다고 하는데 검사 출신 변호사들도 시장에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반인들은 모르니까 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허심탄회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 이게 장점이다.
아, 네네.
이걸 이 사람은 이게 단점이다. 뭐 그런 걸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
예, 저도 생각 한번 정리해보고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은 제가 지금 서 있는 입장에 저는 이제 말씀드렸던 대형 로펌의 변호사도 아니고 검사 출신 변호사도 아니기 때문에 그 분들 입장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멀리서 그냥 법조인으로서 봤을 때 어떤 점이 장점이 있는지 좀 피상적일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 부분을 이제 미리 안내드리면서 말씀드리는데, 그 대형 로펌이나 이런 데는 저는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아카이브, 소위 말하는 보관소가 있어요. 그 대형 로펌만이 갖고 있는 그 특수 사건들을 많이 처리했을 때 나오는 그런 판례라든지 사건의 경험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전문 분야, 아까 전에 얘기했던 회사가 이게 전문성과 특화가 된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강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보관도 잘 돼 있을 거고 업무 노하우 같은 거죠. 그래서 좀 더 적합한 노하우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있으니까 대형 로펌을 선택할 땐 그게 좋을 것 같고, 검사 출신 변호사님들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검사라는 역할, 한마디로 변호사가 아니고 검사, 수사를 진행해봤던 그 노하우들이 있으실 테니까 그 노하우를 통해 가지고 어떤 내가 반대편 입장이 돼봤을 때 좀 더 와닿는 얘기를 할 수 있을 수 있다. 특히나 형사 사건을 진행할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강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런 부분들은 네, 제가 멀리서 봤을 때 이런 강점이 있겠다라고 생각한 부분들인 거고, 제가 추천드리는 변호사님들은 어떤 분, 어떤 변호사가 좋냐 이러면 당연히 연락이 잘 되는 변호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첫째는. 네. 왜냐면 뭐 대형 로펌이던 어떤 변호사던 판사던 뭐 대법관 출신이던 다 좋으신 변호사님이고 뛰어난 능력이 계신 건 맞는데 결국 내 사건을 담당해주는 사람이랑 연락이 잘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얘기를 해야지 그분이 그 법리적인 어떤 해결책을 줘야 상황이 맞는데, 개중에서는 안타깝게도 자꾸 중간에 끼는 사람들, 중개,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의 직원분들, 바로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사실. 그래서 직접 소통이 가능한, 그게 어떤 변호사님이 되든지 간에 직접 내 사건을 맡아주고 있는 그 변호사랑 소통이 되는 그런 회사라든지 뭐 개인 변호사라든지 이런 분을 좀 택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게 첫 번째, 그냥 연락이 잘 되는 변호사. 두 번째 정도는 이제 그 분야를 많이 해보신 분이 우선 유리하겠죠. 예. 그 뭐 요즘 민사, 형사, 행정 뭐 워낙 많은 분야들이 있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또 뭐 더 나눠질 수도 있어요. 그게 뭐 학폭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강제추행, 뭐 이상 노동 뭐 이런 식으로 쭉쭉 가는데, 그것도 또 특수화되고 특별화되고 이래서 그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많이 해보신 분들을 찾을 수 있으면 그분들 찾는 게 제일 좋다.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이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그냥, 그냥 친구가 변호사거나 <laughs> 요즘에는 하도 변호사들이 많다 보니까 좀 믿을 만한 사람이 변호사면 그분이 제일 좋기는 해요. 그러니까 전문 분야를 좀 떠나서. 왜냐면 가장 책임감 있게 해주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사실은. 그래서 주변에 변호사가 혹시 있다면 그분한테 그걸 물어보셔도 돼요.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거를 어떤 분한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얘기해 주면 아마 최선의 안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주변에 변호사가 있다면 그 부분을 좀 선택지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우리 이봉기 변호사님은 연락이 잘 되시는 변호사님이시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네, 주말에도 이렇게 피드백을 주시고.
아, 예. 예.
네, 그럼 이제 변호사님을 찾으려면 이봉기 변호사를 검색하면 되나요? 아니면 아까 법무법인 세로를 검색하면 되는 거죠?
저는 뭐 사실은 이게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홍보해 주십시오.
<laughs> 아니, 홍보. 근데 그 홍보라고 하기에는 제가 사실 그 블로그는 제 변호사 이봉기로서의 뭐 여러 노하우들 담아놓은 블로그라고 보기보다는 거의 그냥 일기, 뭐 감상문 뭐 이런 것들이 많은 인간 이봉기로서의 모습이 좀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더 이 의뢰인들이 더 좋아하지 않나요? 그런 부분들은.
네, 그러기 바라면서 쓰긴 했어요. 그래서 봉변의 봉변 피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에 있는 블, 네, 제가 봉변이니까 봉변 피하는 방법, 네, 그런 블로그를 지금 하고 있고, 네, 많지 않아요.
공변이요? 공, 공변에, 공변에, 공변 피하는 법. 어. 네.
뭐 사람들 안 찾아주시긴 하는데 그 블로그 통해서 보, 저를 아셔도 좋고요. 예. 저는 뭐, 뭐 그렇습니다. 뭐 연락은 뭐 세로로 하셔도 되고 법무법인 세로, 아니면은 그냥 법무, 이봉기 변호사로 치면은 뭐 나의 변호사나 이런 데서 연락처 뜨니까 제 폰으로 바로 연락 주셔도 되고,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원래부터 변호사가 되시고 싶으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니면은 내가 좀 공부도 잘하고 하다 보니까 변호사가 되신 거예요? 그게 궁금해졌어요.
아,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원래 변호사 꿈이 전혀 없었고, 저는 <laughs> 원래 경제학과 쪽을 가고 싶어 했어요.
어,
저희 아버지도 또 어쩌다 보니까 그런 쪽이셔가지고 은행 쪽 다니셔가지고 저도 은행원 하고 싶다 이랬는데, 이제 수능을 봤는데 수능 점수에 맞추다 보니까 어, 법대랑 그 경제학과 내가 원했던 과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이제 좀 아까운 거죠. 그래서 아, 법대도 좋다는데 가볼까? 그래서 들어가게 된 거고요, 법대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일 학년 때 굉장히 헤맸습니다. 이게 법대가 너무 재미가 없고 저한테는 처음에는.
어,
그래서 이거 왜 해야 되나? 그래서 학점도 막 진짜 소위 말하는 뭐 류현진 선수 방어를 깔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때. 근데 이제 일 학년 이후에 제가 군대를 좀 센 데를 갔다, 해병대 갔다 왔는데, 네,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그, 그래서 주변에 그것도 예, 해병대 좋다 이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갔죠.
어, 해병대 다니셨어요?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예, 가고 이제 포대기 경험을 했죠. 와우, 세상이 힘들구나. 근데 이제 그러면서 아, 내가 나중에 나가게 되면은 어떤 걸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던 차에, 네네.
아, 말씀드리 정말 죄송한데 해병대 몇 기? 딱 올려주시면 또 천육십육 기.
아, 예, 천육십육 기고요. 예. 어, 포항에서 근무하겠습니다.
아, 포함.
예.
일사단이에요, 여기는? 네.
일사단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찾다 보니까 이제 전역을 하고 나서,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좀 검사가 되고 싶다 막 이러면서 막 공부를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로스쿨도 진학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고, 그러면서도 계속 법이 적성에 안 맞는다 이렇게 툴툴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아니, 근데 지금은 적성에 맞으세요? 직업이 되잖아요.
어, 저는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제가 그게 법에 적성에 맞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잘 안 하고요. 사실. 저는 그러니까 의뢰인이랑 소통이 잘 된다는 취지는 뭐냐면, 저는 제가 굉장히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무언가를 이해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보통 고충이 있는 분들, 인생이 힘드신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그분들한테 제가 어떤 조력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 그래서 법적으로 이런 마인드, 이런 게 좋다라고 그때 이제 탐구를 해보는 거죠. 법 자체를 좋아하기보다는 제가 사람을 좋아하는 편이라 그래서 아마 변호사라는 직업은 전 그래서 좋아요. 사실은 법학을 좋아해서 변호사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좋아해서 사실 변호사를 좋아합니다. 예.
그럼 변호사는 계속 하실 거잖아요.
어, 그렇죠.
네. 점점 좋아지고 계시나요? 아니면은 비슷하신가요?
어, 저 변호사는 직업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법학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엄청 재밌다는 <laughs> 모르겠어요, 사실은. 공부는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계속 공부를 하는데, 저도 이제 법대 나오고 로스쿨 나오다 보니까 워낙 많은 법조인들, 예비 법조인들을 봤겠죠. 그런 분들 중에서는 정말 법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판례를 좋아하시고 논리를 좋아하시고 되게 이게 정치하게 나누시는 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은 따라갈 수는 없겠다. 난 법학 적성에 안 맞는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로, 로스쿨하고 이제 변호사 시험 통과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직업을 갖고 이제 변호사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이 직업을 잘 선택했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사건을 지금까지 한 팔 년 정도 변호사 생활을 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어, 기억에 남는 사건, 지금 떠오르는 사건을 말씀드리면 형사사건이에요. 근데 그 분이 어, 그 제가 원래 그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회적 약자, 그 음지 이런 걸 좀 좋아해요, 원래. 근데 그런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을 구석이 단 하나도 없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막 충동적으로 막 절도를 하고 이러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랑 이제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이분은 법적인 조력도 중요한데 이게 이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는 시각? 이거를 좀 더 좀 말씀드려야겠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제가 조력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사건 이유 때문에 그 만약에 벌을 받게 되더라도 선생님 인생은 계속 진행되니까 이런 식으로 방향을 그려보시는 게 어떠냐. 그래서 그 자꾸 그 다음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최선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분의 잘못에 비해서 처벌은 덜 나왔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나중에 이제 가족이 오신 거죠. 그래가지고 가족분들 되게 고마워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좋게 나와서 저한테 감사하다가 아니고 이분이 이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끔 약간 끌어주신 게 좋다. 그래서 그분이 지금 우선 기억에 가장 많이 남긴 하네요. 네.
가장 보람 있는 순간이 승소하셨을 때겠네요.
어, 저는 네네.
아니면 그 과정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어떤 법률적인 이외에 인간적인 뭐 이런 도움, 그런 부분들.
아, 예, 맞죠. 예. 승소라는 것도 결국 그분이 권리가 좀 더 인정받았다는 취지니까. 저는 사실은 근데 뭐 승소 자체가 막 논리적으로 이겨가지고 좋다는 별로 없고요. 그냥 그분이 최대한 덜 피해를 받았다 혹은 최선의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그분이 오, 이런 사실은 변호사를 안 만나면 좋다고 했잖아요. 이 큰 고비에서 믿을 만한 조력을 받았구나가 되면 우선 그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네.
대한민국의 많은 변호사, 변호사 중에 이봉기 변호사는 이게 강점이다. 딱 한마디로 말씀해 주시죠.
저는 뭐 아주 부끄럽긴 한데 <laughs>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어떤 변호사를 찾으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결국 연락이 잘 되는 변호사였잖아요. 그만큼 저는 이제 소통을 중시하는 타입이고, 그래서 그분의 입장이 돼가지고 사실은 변호사로서 이게 언어를 번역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이건 이런 식으로 번역하면 됩니다. 사실 그 법률 용어라든지 법률의 해석 부분 이런 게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좀 나의 사건처럼 같이 해줄 수 있다? 연락이 잘 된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어떤 권위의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저를 만약 선임해 주시면은 어, 이 사람은 그래도 좀 진심을 다하는구나 이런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아침부터.
어, 하루 루틴. 지금은 이제 우선 제 아이가 있어가지고 아이를 또 어린이집에 등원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걸어가지고 출근해서 회사에 들어오면 한 열 시, 아홉 시 반 이 정도 되는데, 그때 이제 쭉 오늘 업무를 해야 될 거 쭉 한번 그 로드맵을 짠 다음에요. 서면 쓸 거 있으면 서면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급하게 나갈 것들부터 이제 착착 쳐내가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제 점심 때 이제 여기 새로 변호사님 너무 제가 즐거워하니까 맛있게 또 먹고 끼길끼길 하면서 놀다가 이제 오후 되면은 또 이제 업무 집중하고. 근데 저는 이제 야근을 지양하는 편, 그냥 잘 안 합니다. 웬만하면 야근을 안 하는 편이고, 차라리 주말에 근무를 하면 했지 야근을 잘 안 하는데, 너무 급한 거 아니면 야근은 잘 안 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서면 부분도 있지만 사실 전화를 많이 드려요. 그래서 의뢰인들한테 어떻게 하는 방향이 좋은지 좀 고민을 서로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한 여섯 시 반, 뭐 여섯 시쯤 이제 업무를 좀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이제 자전거 한번 타고, <laughs> 육아 마무리하고, 그러고부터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편입니다.
육아도 하시고.
네, 그렇죠. 이거는 아버지의 삶도 또 쉽진 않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사실 뭐 지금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어요. 워낙 많은 변호사님들이 계시고, 예전처럼 막 변호사다 이래가지고 막 그런 분들은 이제는 또 살아남기 힘든 시대입니다. 이제 변호사들도 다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고 최대한 친절하게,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법률 지식을 의뢰인들한테 가장 쉬운 언어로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변호사를 만나도 좋은데 적어도 내가 조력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변호사들을 꼭 만나셨으면 좋겠고, 저도 뭐 그 열심히 하실 때 얘기는 하지만 워낙 좋은 변호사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최대한 나의 고민을 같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변호사가 제일 현명한 추구 전략을 짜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이거는 이제 변호사를 만나는 방법이고, 그거 말고 이제는 변호사를 만난다는 게 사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거든요. 그럴 때 변호사님들 생각보다 소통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믿고 맡기지 말고 내가 변호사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변호사들은 무기가 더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귀찮으셔도 혹은 힘드셔도 최대한 변호사랑 상의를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하셔야 더 좋은 결과가 있, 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